헝가리는 의회가 강력한 권한을 가지는 의원 내각제 국가입니다. 대통령은 국회에서 선출되며 임기는 5년으로 연임이 가능합니다. 대통령은 국가 원수로서 주로 상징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법률 서명, 외교 사절 임명 등의 권한을 가집니다. 실질적인 정치적 영향력은 총리에 비해 적습니다. 총리는 국회에서 선출되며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국내 정책을 총괄합니다. 총리는 국회의 신임을 바탕으로 내각을 구성하고 이끌며 정부 정책 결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국회는 단원제 의회로 현재 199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혼합형 선거제도를 통해 선출됩니다. 정부에 대한 불신임 투표권을 가지며 법률 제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총리는 국회의 신임을 얻어 내각을 구성합니다. 내각은 국회에 대해 집단적으로 책임을 집니다. 국회는 내각 불신임 투표를 통해 정부를 해산할 수 있습니다. 헝가리는 강력한 총리 중심 체제로 다른 의원 내각제 국가에 비해 총리의 권한이 상대적으로 강한 특징을 보입니다.